자, 오늘도 한번 기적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억의 기적.
자, 덤벼보라고. 하프.
콜.
다이.
여덟 끝.
삥땡. 이런.
브금 좋구만. 나한테 잘 어울려. 어이쿠.
괜찮은.
크게 한번 가자. 큰 그림.
다이.
하프, 하프. 다이. 콜. 콜. 올 것 같다.
음, 나쁘지 않아. 어. 장사라.
체크. 콜. 올인.
크게 한번 가자.
다이. 확인은 해야지.
그렇지. 쫄릴 수밖에 없지.
옳지.
이번에도 좋구만. 어이쿠.
하프. 콜.
다이해. 서, 서, 설마. 오, 이번에도 괜찮아.
하프. 다이.
오늘 한번 기적 한번 보자.
콜.
콜.
가자! 장빙!
세리.
일곱 끝.
장빙.
그치.
아, 사람들 참 짜네 짜.
이게 내 실력이지.
하프. 하프. 콜.
큰 그림 한번 그려보자고.
콜.
하프. 콜. 다이.
다이.
콜. 콜. 각오해야 할 거야. 떴다.
그렇지! 올인 한번 하자.
오, 올인. 다이. 콜. 알리. 사땡.
이게 대박이지.
에, 이거 참 안 되네.
큰 그림 그렸다 이거. 삼 전 삼 승. 승률 백 퍼센트.
체크. 콜.
하프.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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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콜.
그래, 여기서 살짝 빠져주자.
다이. 올 것 같다. 다이. 하프.
올인.
다이. 다이.
미리 빠, 빠지길 잘했어. <laughs> 이게 촉감이 좋아.
빙. 콜. 하프. 콜. 다이.
이때 빠져주자.
하프. 콜. 콜. 음.
콜. 하프. 다이. 콜. 장빙. 가보.
은근 약하네. 어. 땡 정도 나, 나온 줄 알았다. 일단 삼 땡 안되고, 어.
빙. 콜. 콜. 다이. 하프. 하프. 콜. 콜. 하프. 콜. 콜. 콜.
너무 다이 자주 하면 근데 너무 찔리, <laughs> 나중에 좆될 수가 있는데 아주.
콜. 다이. 독사. 광땡이야, 광땡.
역시나 광땡이 한 한 명은 나왔지, 나와줘야지. 어.
빙. 다이. 하프. 다이. 콜. 하프. 올인. 다이. 콜. 각오해야 할 거다. 빙. 콜. 사구. 가보.
그래, 큰 그림 그리자. 제발.
빙.
나쁘지 않아요.
콜. 한 끝. 가보.
좆됐다.
다섯 끝. 팔땡.
어차피 졌네.
아,
손해 없어. 와, 벌써 삼 승 오 패야. 진짜 뭐했다고.
콜. 다이. 콜. 콜. 각오해야 할 거다. 빙. 콜. 다이. 하프. 콜.
다이각이다, 다이각.
다이. 독사.
역시.
구빙.
초기 좋아.
음, 느낌 좋아.
느낌 좋다.
책. 빙. 하프. 콜. 콜.
팔광이 뭔가 수상해, 팔광이.
올인.
어이구. 저거 설마.
콜. 콜.
이런.
책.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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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 여덟 끝. 여덟 끝. 장사. 일곱 끝. 내가 지다니.
여덟 끝으로 올인이야. 그런 팩이 좋아. 암행어사 출두야.
하프.
콜.
이번판 느낌이 안 좋아.
다이.
다이.
콜.
역시 한방이에요, 도박은.
각오해야 할.
인생은 한방이요. 별거 없어.
체크.
제가 뭔가 있네.
다이.
다이하길 잘했어.
괜찮은.
이, 이번 판 크게 가자. 올인 가자.
콜. 콜. 콜.
그렇지. 독사 좋아.
콜.
초 한방 싸주고.
받아. 콜. 콜. 독사. 여덟 끝. 가보. 아, 사람이 참 짠했자.
하하하하하하.
콜.
크게 가자.
각오해야 할 거야.
다이. 저 뭔가 수상해. 그냥 뻥카야, 뻥카. 하필 리가 없는데.
체크.
고땡 죽었어.
콜. 콜
오케이. 하프.
하프, 하프. 다이. 하프, 하프. 콜.
가보자.
광땡이야, 광땡. 이 땡 잡아. 내가 무너지다.
괜찮아, 괜찮아. 하, 도박 접자.